네, 안녕하십니까. 9월 18일 저녁 10시 28분 녹화 잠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신규 상장을 위한 공모주 청약이 몰려온다, 돈 벌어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은 지속적으로 상장이 되고 있고요. 쉽게 볼 수 있는 사이트는 IPO 스탁이라는 사이트에서 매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같이 조회해 보시면서 어떤 공모주들이 청약을 시작을 하는지, 그리고 언제 청약 일정이 있는지, 그리고 그 회사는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는 회사인지, 영업이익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찾아보시고 공부를 꼭 해 놓으셔야 됩니다. 우선 4주차 공모주 청약, 스펙은 저희가 제외를 하고요. 스펙은 좀 별로 이렇게 좀 관심을 갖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스펙은 제외하고 3개 종목의 공모 청약이 있습니다. 더블유씨피, 알피바이오, 선바이오 이렇게 세 종목이 있고요. 역시나 관심이 가는 종목은 시장의 화두가 될 수 있는 2차전지 종목 더블유씨피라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선바이오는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실제 매력이 없고요. 알피바이오도 바이오 업체라기보다는 의약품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관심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씨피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더블유씨피는 증권 수량 한 900만 주 모집을 하고요. 공모 금액이 7,200억이나 됩니다. 공모가의 확정은 아직 되어 있진 않지만 실제 현재는 8만원 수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 그 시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서 공모 금액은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표 주관사는 케이비증권, 신한금융투자, 삼성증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증권사 중에 하나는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청약기일은 9월 20일부터 21일까지입니다. 납입기일은 9월 23일까지고요. 배정 공고일도 9월 23일이네요. 그리고 일반 900만 주 중에 전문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한테 675만 주, 일반 청약자들한테 225만 주가 나오기 때문에 케이비증권 119만 주, 신한 90만 주, 삼성증권 15만 7천 주, 케이비증권이나 신한금융투자에게 선택을 해야지만 그래도 주식수 배정받는데 이롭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균등 방식으로만 신청을 할 예정이고요. 워낙 이제 좀 많은 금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비례까지도 가능하시니까 가능성을 좀 타진해 보셨으면 합니다. 더블유씨피 보호예수 걸려있는 종목이 수량이 2천만 주, 그리고 유통가능 수량이 한 1347만 주, 39% 정도 되고요. 또 여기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얼마나 보호예수를 걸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39.63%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요 그림은 낙타입니다. 단타라는 주식의 시장을 그린 거고요. 양봉이죠. 쌍봉. 그렇기 때문에 급등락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신규 상장 종목도 단타로 대응을 해야지 그걸 끝까지 가겠다. 그렇게 되면 기존에 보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든가 여러 종목들이 쭉 빠졌고요. 대표적으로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난리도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단타로 대응하는 게 좋다라고 해서 이 그림을 좀 추가를 했습니다. 더블유씨피 주요 제품은 2차전지용 분리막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신규주 상장의 특이한 부분은 환매 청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3개월까지 주가가 빠졌을 경우 90%를 권리 행사 가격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해 봐봤자 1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이 워낙 불안정하기 때문에 10% 빠진다고 치고 매수해 볼 가치는 있는 거죠. 자, 공모받은 금액은 역시나 시설 투자입니다. 유럽 내 생산 코팅라인 신설할 예정이고요. 시설 투자는 22년부터 24년까지 대규모로 투자가 될 예정이고요. 매출액도 분리막이 가장 높습니다. 회사의 개요를 잠깐 좀 얘기를 좀 드리면 21년 기준으로 약 한 1,800억 정도 매출을 달성했고 영업이익도 한 405억 정도 달성을 했고요. 2차전지 제조업체로서 주요 매출처에 대한 매출 비중이 한 약 53% 정도 되고요. 분리막 시장에서 공격적인 해외 생산 설비 투자를 통해서 생산 능력 확보, 품질 확보를 통해서 고객에게 안정적으로 물량 공급을 지속하려고 합니다. 2차전지 관련 차량들이 분리막이 양극과 음극을 격리하여 전기적 단락을 방지하면서 내부의 미세 기공을 통하여 리튬이온의 이동성을 확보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워낙 이제 그 배터리 폭발하는 사고가 간헐적으로 나서 늘 위험하다, 안정성이 논란이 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전에도 이소왕 이야기를 하면서 비교를 좀 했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 분리막은 우선 시장에는 가장 대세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굉장히 핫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자, WCP는 최근에 공모주 중에 가장 핫한 종목이고요. 2차전지 관련해서는 현재 시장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주식시장이 워낙 불안정한 장세지만 2차전지 종목들은 최소 50에서 많게는 몇백 프로까지 올랐습니다. 아직 공모가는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현재 8만원 이상에서 공모가가 확정될 수도 있습니다. 워낙 종목이 고가의 공모가다 보니 개미들은 주로 균등 방식으로 청약을 할 수밖에는 없죠. 그렇기 위해서는 해당 종목 증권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환매 청구권도 있기 때문에 돈이 좀 있는 분은 비례방식까지 대응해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공장 캐파 증설을 위해서 22년도 공모를 하고 착공 예정이고요. 분리막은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되기 전까지는 정말 핫한 물질이고 안정성이 자꾸 대두되다 보니 분리막 기술이 지속 화두될 듯 합니다. 그래서 습식이냐 건식이냐 또 코팅 분리막 뭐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저는 균등 방식 참여해서 작은 금액이라도 수익을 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날짜 9월 20일부터 21일이니까요. 꼭 계좌 개설하셔서 공모주 참여를 하셔야 됩니다. 하셔서 인증까지 해주신다면 저도 뿌듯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신규 상장 종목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 관심 다시 한번 가져주시고 IPO 스탁 꼭 잊지 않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더블유씨피 꼭 공모합시다. 즐거운 일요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은 월요일입니다. 즐거운 한 주의 시작 보내시기 바랍니다.